여러 가지 그 이슈들을 저희가 좀 뽑아왔습니다. 눈길 가는 이슈들을 좀 뽑아와서 하나씩 하나씩 얘기 보따리 좀 풀어놓는 그런 시간을 마련해 볼게요. 먼저 남 기자가 그 평창 관련 얘기를 아주 잘 끌어주셨는데 어떻게 주제도 한번 먼저 던져보실래요? 오늘의 주제도?
아, 뭐 너무 식상하지만 또 모두가 지금쯤이면 느끼고 계실 그 다이어트 작심삼일 뭐, 뭐 그런 거 많잖아요.
음. 아, 예.
그게 금연이 될 수도 있고 뭔가 새해 첫날부터 이런저런 계획 세우셨을 텐데 이미 뭐 사흘 만에 이틀 만에 포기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음. 네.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새해 초에 목표하신 바를 꾸준히 이루실 수 있을까?
음.
특히 건강과 관련된 이슈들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음. 네.
작년 말에 건강보험공단에서 자료를 한번 냈거든요. 비만 관련해서.
네.
이천십육 년에 건강검진 받은 십삼만, 아니요, 죄송합니다. 천삼백만 명.
우와. 음.
거의 천사백만 명 되는구나.
네.
비만율을 분석을 한 자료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때 뭐 저희는 보도는 하지 못했어요. 근데 꽤 신문이나 뭐 여기저기서 기사가 많이 나왔는데 생각보다 비만율이 굉장히 올라갔더라고요.
음.
남성 같은 경우는 삼십오 점 칠 퍼센트, 여성은 십구 점 오 퍼센트.
음.
근데 이게 보통 뭐 소득이 많으면 뚱뚱하고 적으면 좀 말랐을 것 같고 그게 예전의 관점이었잖아요. 근데 이게
완전히 역전됐어요?
아니에요. 그것도 아니에요.
아, 그래요?
희한하게 남자와 여자가 달라요.
음.
남자는 여전히 소득이 많을수록 비만율 높은 사람이 많고 적을수록 비만율 낮은 사람이 훨씬 많은데 여성은 소득이 많을수록 비만율이 떨어진대요.
음. 오호. 음.
음, 이해가요. 음.
관리하는 거죠. 관리. 그렇게
관리하는
그렇죠.
봐야겠죠?
거죠.
저도 그거에 관련된 논문을 썼어요. 역학 논문을 썼거든요.
음.
근데 이게 하여튼 사회 경제적 지표랑 비만이랑은 직접적인 관련이 많거든요.
음.
남자는 아직까지는 비만이 배 나온 게 부의 상징인 그런 컨셉이 있어요. 왜냐하면 사회생활하고 회식하고 또 높은 고위직이나 임원일수록 그런 것들에 더 많이 노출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비만 클리닉 하다 보면은 조금 그런 뭔가 회사에서 높은 지위에 있는 분들은 금주하시고 뭐 다이어트 하시고 그러면은 아 도저히 그걸 할 수가 없대요.
음. 그런 자리들이 너무 많아서.
예. 그래서 그거를 끊기가 어려운 거죠.
음.
근데 여성 같은 경우에는 이게 체형 그리고 몸매, 외모 이런 것들이 사회적으로 되게 중요한 팩터가 되잖아요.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자기 관리를 얼마나 잘 할 수 있느냐. 그거는 사회 경제적인 문제도 있지만 그런 뭔가 부, 경제적으로 조금 더 여유 있는 사람들이 그런 자기 관리를 더 신경을 쓸 수가 있고요. 자기 몸에 좀 더 투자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부의 그런 계층이 높아질수록 더 말라지는 것 같기도 하고, 오히려 사회 극단화가 되는 거죠. 요즘에는 못 살고 저소득층들이 패스트푸드나 그런 비만, 칼로리가 많은 음식들에 노출될 리스크가 높아갖고요. 비만율이 더 높아지고, 그래서 이게 참 건강 형평성 문제에서 봤을 때는 참 걱정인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비만은 사회적인 질병이다라고 얘기하는 게 그 이유죠.
특히나 남녀를 갈라서 생각할 때도 그런 그 사회적인 여러 가지 팩터들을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린이들 같은 경우도 어, 좀 저소득층 아동들 아니면 편부모 자, 자녀들 같은 경우 영양 섭취가 상당히 불균형해서 비만율이 더 높다는 그런 기사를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예, 맞아요. 그래서 집에서 사실 엄마가 일하러 나가갖고 아이가 방치되는 경우에 집에서 골고루 한식 식단을 먹을 수가 없거든요.
음, 그렇죠.
라면을 먹거나 과자를 먹거나 이런 패스트푸드에 노출될 리스크가 높기 때문에 소아비만도 그런 경제적인 문제랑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게 더 안타까운 것 같더라고요. 어른들은 자기가 어떻게든지 뭐 조절을 해서 먹을 수 있다. 뭐 당신 책임이지. 뭐 이렇게 돌릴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하지만 애들 같은 경우는 참 그게 아니잖아요.
예.
음.
이게 진짜 무서운 게 전국에서 비만율 가장 낮은 지자체가 어딜 것 같으세요?
가장 낮은?
뭐 강남인가요?
비만율이 가장 낮은. 진짜 강남구였어요. 그리고 서울 자치구 중에서 저체중 비율이 가장 높은 것도, 높은 곳도 강남구래요.
아, 확실히 늘어나네요. 그죠? 음.
아, 지금 신 교수 얘기한
예. 그 여성들은 자기 관리를 하고 마를수록 더 뭔가 외모가 더 훌륭해진다는 그런 컨셉 때문에 점점 저체중의 비율이 높아지고 있어요.
음. 음.
여성은 반대로 가고 있는 거죠.
어쨌든 여기서 본 거는 남성과 여성이 살이 찌는 이유가 좀 다르고 또 관리하는 것에 대한 그 개념 자체가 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분들 좀 전에 신 교수가 얘기한 대로 그런 부분들 회식이나 어떤 그런 사회적인 요인들 때문에 계속 그런 술자리, 회식자리 그런 데 노출될 수밖에 없는 상황은 충분히 이해하지만 음.
음.
비만한 상태로 계속 유지되면 안 좋잖아요, 임 원장님?
그렇겠죠? 네. 근데 사실은 미의 기준이 바뀐 것 같아요. 각 나라마다도 바, 다르고요. 어떤 뭐 부족은 목이 길어야 된다고 해서 목에다가 그 링 걸어가지고 목을 늘리잖아요.
네. 금속 링을 계속 거는.
네. 그리고 옛날에 우리 조선시대 때는 못 먹고 피곤이 상접해서 통통한 게 미인이었잖아요. 미인도에 보는 사람 다 통통하고, 중국의 뭐 미인 기준에 삼홍 삼, 삼적 삼백 삼흑에 통통한 뭐 그다음에 전족 발이 작아야 되고 뭐 이런 미의 기준이 이제 현재에 와서 마른 사람으로 바뀐 것 같아요. 지금 북한은 이렇게 통통한 사람이 잘생기고 예쁜 사람으로 인정을 받잖아요. 그래서 미의 기준 때문에 이렇게 다이어트 열풍이 불고 있는데 또 바뀔 거예요, 이제. 이제 또 통통한 사람이 사라지면 또 통통한 사람이 또 미인의
언제 바뀔까요?
근데, 근데 너, 어쨌든 비만은 건강이 맞잖아요.
질병에는 안 좋은
음,
건강에 안 좋고
거잖아요.
그렇죠.
온갖 질병의 근원이고.
음.
그래서 올해부터 고도비만 수술에 대해서 급여화가 된다고 정부에서 얘기를 했는데 아직까지는 지금 안 되고 있거든요.
음.
빨리 급여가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희가 작년에도 그 비만 프로그램 돌리면서 저소득층 대상으로 했거든요. 그분들이 살을 빼야 된다는 걸 몰라서 안 빼는 게 아니죠. 맨날 야간 당직 쓰고 밤 근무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와가지고 잠자고 일어나갖고 폭식하고 다시 출근하고.
아, 듣기만 해도 <laughs> 너무 속상하다.
예, 그거에 삶의 고리에, 삶의 굴레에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내가 운동을 할 여유가 어딨어. 돈 벌기 지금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기 힘든데.
음. 음.
그래서 알면서도 못 빼는 현실이 있거든요. 그래서 비만은 질병이고 특히 사회가 개입해야 되고 국가가 개입해야 되는 질병이 맞습니다.
아, 신 교수님 국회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곧
이번엔 제가 갈까요?
<laughs> 네.
먼저 가시나요? 고도비만 환자 비엠아이가 뭐 삼십 이상인 사람들은 수술을 포함한 어떤 다이어트 치료를 해도 어, 잘 전반적으로 퍼센트는 제가 정확히 기억 안 나면 구십 퍼센트 정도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다는 예가 있어요.
음. 다시 돌아와요.
그 말은 뭐냐면 그렇게 해서 살을 빼요. 우리가 수술하거나 이렇게 해서 위, 우리가 외과에서 수술하는데 위에 내려오는 길을 짧게 만들어요.
음.
그리고 위를 잘라내 가지고요.
음. 음.
삼분의 일 정도만 남겨놔요.
근데 어떻게 음식 먹는 양이 줄 텐데 다시 돌아와요?
위가 늘어나기 시작해요, 조금.
다시 적응하는 거죠, 그 상황에서. 그래서 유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 음.
음.
결국에는 생활 습관을 개선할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한데 그게 삶의 굴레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그렇게 되면은 해결되는 게 없는 거죠. 이분들 어떻게 할 건지 우리 사회가 진짜 고민을 해야 돼요. 뭐 예전에는 makeover 해가지고 뭐 다이어트 프로그램 방송국에서 많이 하고 그랬잖아요.
근데 팔로잉 해보면 그쪽에서 성공한 그 지원자들 중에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맞아요. 제 환자 중에서도 그 프로그램으로 이십, 삼십 킬로그램 금방 빼고 오셨는데 다시 쪄갖고 오시는 분도 있거든요.
근데 요요가 훨씬 더 건강에 안 좋지 않나요?
그렇죠. 근본적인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그냥 단기간에 그렇게 금식하면서 하는 다이어트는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교수님, 만약에 이제 신년 맞아서 지금까지는 다이어트에 성공하고 계신 분이 이, 또 있을 수 있잖아요. 다이어트 계속해서 성공할 수 있는 팁을 하나 알려주신다면 그 방면의 전문가시잖아요. 내가 한 열흘 넘게 지금 잘 유지를 하고 있어. 내가 저녁도 좀 조금 먹고 아침에 좀 한 십오 분 일찍 일어나서 맨손체도 좀 하고 하고 있어.
다이어트는 되게 과학적으로 해야 되거든요.
과학적으로.
수학이에요, 수학.
그래서 결국에는 비만 가이드라인도 나오지만 우리가 단기간에 갑자기 빼면 요요 현상이 올 가능성이 높아서 극단적인 다이어트 하면 안 되는데, 그러면 꾸준한 서서히 안정적으로 빼는 다이어트가 무엇이냐.
음. 음.
그거는 의학이고 과학이고 수학이거든요. 하루에 내가 얼마나 칼로리를 먹고 있는지, 그리고 내 기초 대사량이 얼마인지, 그래서 나의 단기 체중 감량 목표와 장기 체중 목표가 무엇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계획이 필요한 건데요.
음. 음. 어. 음.
단순히 지금 내가 한두 끼 굶어가지고 살 일, 이 킬로그램 뺀다고 해서 금방 또 다시 원래 습관대로 돌아오면은 그냥 뭐 리바운드 되는 거거든요.
음.
그 때문에 이거는 전문가의 플래닝, 조언, 그리고 꾸준히 잘 유지할 수 있는 옆에 서포터들, 그런 것들이 필요해요.
음.
그래서 여러 가지 비만 센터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중에서 나한테 맞는, 음, 너무 고가이지 않으면서도 정말 근본적인 생활습관 개선을 할 수 있는 전문가의 조언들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곳을 찾으셔야 되거든요.
보건소에도 그런 도움을 주실 만한 분이 계실까요?
보건소에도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대사증후군이다 뭐다 비만관리 프로그램 해갖고 운동 프로그램을 제공하기도 하고요. 기본적으로 내가 비만인 환자에서 혈액검사에서 동반된 합병증 없는지 그런 것들을 어, 체크해 줄 수는 있는데요.
음. 아, 내 비만에 그 동반한 질환은 없는지도 따져봐야 된다.
예. 음. 예. 그런데 그런 것들을 주도적으로 해주지는 않죠.
음. 아, 그래요?
예, 보건소의 그런 인프라를 활용할 수는 있지만 근본적인 플래닝을 하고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전문가들이 보건소에 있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보건소는 왜냐하면 그런 건강관리의 최소한의 그런 뭔가 저소득층 그리고 그런 질병을 예방하기 위한 꼭 필요한 그런 프로그램들을 제공을 하는데, 비만은 아직도 우리나라에서는 비급여이고 아직은 비만 관리는 그런 건강보험 의료 체계에서는 약간의 우선순위에 떨어져 있기 때문에 본인이 추가적인 비용을 지불하면서 할 수밖에 없는 좀 어려움이 있거든요.
음. 돈 들여서 다이어트 하지 않는, 음.
음. 그런 상황에서 누군가가 그런 전문가적 조언을 잘 할 수 있을지는 따져봐야 되고요. 굳이 명지병원에 오시라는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전문가의 도움. 하지만 돈은 드는군요. 아이, 참.
비만이 과학과 수학이고 수많은 계산이 들어가야 되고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하다 그랬잖아요. 음. 사실 그러면 경제적으로 돈이 들어가는 부분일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이렇게 많은 시간과 이걸 들여서 오랜 시간을 사실 사람들이 하고 싶은 요구가 없고 어떻게 하면 간편하게 날로 먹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식사를 빨리 확 빼고 뭐 어떤 날짜에 내가 좋은 옷을 입어야지라든가 좀 간단한 그런 걸 하기 위해서 다이어트 제품이 날개 돋친 듯이 팔리고 있는 거죠.
그렇죠. 음. 네.
작년에도 하반기 때 히트작이 또 하나 나왔어요.
뭐죠?
보이차 다이어트라고.
<laughs> 맞아요.
아, 그거 진짜 그건 효과가 있는 건가요?
아, 그거, 아, 매진됐어요.
홈쇼핑에서 난리 나게 팔던데요.
그러니까 재료가 우리나라에서 다 소진이 돼가지고 보이차를 가지고 이제 다이어트 제품을 만들었는데 삼백억, 그러니까 다 팔렸어요.
보이차 자체가요?
음.
그래서 석 달 동안 제품을 공급을 못했어요. 계속 매진 사례인데 공, 뭐, 넣어야 되잖아요, 제품을.
갑자기 홈쇼핑을 보는 듯한 느낌이 <laughs> 지금 이 멘트에서.
아, 저는 그걸 보고, 아, 우리나라 다이어트 시장 진짜 아직 죽지 않았네.
네.
나 아직 쉽게 살 빼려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넘쳐나는구나 라는 생각을 사실 했죠.
흐름이 있다니까요.
예.
어떤 유행을 타더라니까요.
그러니까 돈 벌려면 그렇게 한 아이템을 집중해가지고 공략을 해야 되는데 양심이 참 의사라는 굴레 때문에 양심이.
아, 그게 저한테 왔는데 제가 딴 사람을 줬어요. 아이고, 아까워라.
예, 다이어트 새해 결심 관련해서 얘기, 예, 가다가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요.
아, 이 얘기가 희한한 데로 갔네요. <laughs>
사실 안타까운 건 조금 전에 남 기자가 언급하셨듯이 그리고 신 교수님이 보충 설명해 주셨듯이 그 소득 수준 따라서, 응? 소득 수준 따라서 비만도가 이제 좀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런데 저소득층일수록 저 비만도가 높은데 조금 전에 소-, 신 교수님 말씀해 주신 거 보니까 제대로 다이어트를 하려면 체중을 감량을 하려면 전문적인 도움이 필요하고 그것은 비급여이기 때문에 돈이 든다. 이런 결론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되게 가슴이 좀 아렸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면은 이거를 비싸지 않은 비만 프로그램을 돌릴까 고민을 하다 보니까 정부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프로그램을 돌렸거든요.
음.
그러면 사실 조금 더 환자 부담 덜 되면서 어떻게 하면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가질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전문적인 조언을 얻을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인데 이런 것들이 병원의 수익에는 도움이 안 돼요.
음.
그러니까 공익적인 측면에서는 아주 국민 건강을 위해서는 좋은데 병원의 수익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프로그램들을 민간 병원에서 많이 보급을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뭔가 공공의료원이나 공공보건의료 시스템에서 좋은 프로그램을 개발해갖고 그런 뭔가 cost effective한 비만 관리 프로그램, 음. 그러면서도 유지를 잘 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가성비 좋은 다이어트 프로그램 보건소에서 구입할 수 있도록 좀, 예, 앞으로 좀 그렇게 좀 정책이 좀 펴졌으면 좋겠네요.
보건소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의료기관에서도 음, 뭔가 비싼 시술이 아닌 습관을 바꿀 수 있는 조언,
음. 예. 그렇죠. 진입장벽이 좀 낮아져야 될 것 같아.
관리할 수 있는 프로그래머들, 그런 것들의 시스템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확실히 비만은 정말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그런 이슈인 것 같아요.
음.
계속 얘기가 계속 이어지네요.
음. 아직까지는 묘약이 없어서 그래요.
맞아요.
한 말씀만 보태자면 그 정말 비엠아이 한 이십오 조금씩 넘고 막 그런 분들 있잖아요.
음.
자기가 충분히 좀 관리하면 조금 더 건강해질 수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은 조금 구체적인 목표 세우시고 뭐 매일 운동하겠어 그런, 그런 거창한 거 말고요. 뭐 일주일에 하루 이틀이라도 걸어서 이십 분씩 뭐 걸어서 출근을 하겠다던가 계단을 오르겠다던가 그런 조금 구체적인 목표, 쉬운 걸 세우고 지키고 그러다 보면은 제가 성공했다는 데서 약간 오는 성취감 때문에 또 계속 잘 나아갈 수 있대요. 약간 작심삼일을 해결하기 위한 하나의 해법으로 나오더라고요.
작심삼일을 해결하기 위한 해법은 삼 일마다 한 번씩 작심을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예, 예, 예. <laughs>
<laughs> 그리고 예, 뭐 육십 일 정도에서 칠십 일 정도만 습관을 들이면 그게 아, 정말로 몸에 밴다고 하는 그런 얘기도 들어봤어요.
저도 이, 이, 아, 예, 예. 음. 저도 이천십팔 년 한 해 그 여러 가지 목표 중에 하나가 운동량 늘리기입니다.
저도요.
예, 운동 많이 하고 싶습니다.
<laughs> 저도요.
근데 이렇게 하면 다 실패해요. 다 실패하고 제가 꿈을 이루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laughs> 음.
신년을 대비해서 신년에 어, 꿈을 이루는 방법, 내가 생각했던 꿈을 이루는 방법에 대해서 아마 다이어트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 미국에서 옛날에 어, 큰 연구를 한번 진행을 했어요.
음.
도대체 내가 내가 가진 꿈을 이루어, 이룰 수 있을까? 어렸을 때 꿈이 뭐였죠?
저는 별다른 꿈이 없는 아이여서.
그래요? 꿈이 뭐였어요? 뭐 과학자 뭐 이런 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역사학과 교수?
역사학과 교수.
음.
근데 왜 역사학과 교수가 못 되고 기자가 됐을까요?
그러게요.
음. 그래서 미국에서 전국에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전수조사를, 전수조사가 아니라 뽑아서 표본조사를 오십 개 주 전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네 꿈이 뭐냐라고 설문지를 다 보냈어요. 전국의 학생들한테. 그래서 꿈을 적어내라고 했어요. 그리고 향후 뭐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그걸 받고 이십 년 뒤에 그걸 꺼내봅니다.
네.
그리고 이, 그 새끼들이 어떻게 <laughs> 꿈을 이뤘는지 말았는지를 들여다보기 시작한 거예요.
그랬더니.
진짜 꿈을 이뤘나? 근데 그 연구의 목적은 뭐냐? 꿈을 이룬 퍼센트를 찾아내기 위함이 아니에요.
그러면요?
도대체 어떤 놈들이 꿈을 이뤘고 걔의 공통점이 뭐서 이걸 가져야 꿈을 이룬다는 걸 찾기 위한 연구였죠.
아. 아.
그거 알면 그것만 그대로 하면 그래도 꿈을 이룰 확률이 커지는 거죠.
그러네.
그걸 찾, 찾는 여정이 시작된 거예요.
뭐였어요?
그래서 우선 첫 번째 들어보세요.
네.
좀 들어봐요.
<laughs> 성질이 급해가지고.
그래서
<laughs>
우선 표본조사를 해서 꿈을, 그때 얘기했던 꿈을 이뤘던 사람이 퍼센트가 한 오 퍼센트 정도 돼요.
아이고, 음.
그래서 이제 그거 나머지는 버리고 그 오 퍼센트를 가지고 통계를 돌려보기 시작하죠.
네. 음.
얘네들이 도대체 어떻게 꿈을 이뤘을까? 그 피부 색깔, 인종, 집안의 학력, 학교 유무, 어머니 아버님의 학력, 재력, 그 다음에 뭐 정신적인 부분, 여러 가지를 놓고 종교부터 싹 다 넣고 통계를 돌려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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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교, 뭐, 어. 네.
뭐가 걸려야 돼요. 얘네의 공통점이 딱 걸려야 돼. 그래서 통계적으로 이걸 가지고 있는 애들이 꿈을 이루더라라는 그거 열 가지만 있으면 그 열 가지만 하면 꿈을 이룰 확률이 높아지는 거 아니에요.
음.
음. 찾아서 돌려봤는데 없어요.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거예요. 통계적으로 다 틀린 거예요.
뭐지? 운인가, 결국은?
그래서 이 연구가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표본 연구처럼 몇 퍼센트가 꿈을 이루고 뭐 이런 것만 나오고 원인을 찾지 못하는 실패한 연구가 될 뻔했어요.
<gasps> 여기서 또 반전이 있는 거예요?
어.
<laughs>
근데 원래 그거는 이 돈이 얼마나 어마어마하게 들어갔겠어요. 이십 년 뒤에 그걸 다시 해서 추적해서 걔가 어디 사는지 가가지고 진짜 뭐가 됐는지 확인하고 하는 작업들 한 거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실패를 한 줄 알고 그 연구 책임자가 그 성공한 사람들의 그 그때 썼던 그 설문지를 하나둘씩 보기 시작해요.
음. 음.
이 새끼들은 도대체 왜 꿈을 이룬 거야? 도대체 뭔가.
어.
그렇게 한 장 한 장 넘기다가 보니까 공통점을 그 안에서 발견했습니다.
음.
딱 하나. 여러분 다이어트 하고 싶죠? 그 꿈을 이루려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꿈을 이루는 답변을 했던 그 내용 안에 어떻게 돼 있냐면, 나는 의사가 된다고 하면 우선 A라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B라는 의과대학에 들어가서 B 의과대학의 C라는 교수 밑에서 사 년간 무엇을 공부하고 오 년째 어느 병원에서 어떤 과목의 레지던트를 할 거며 나는 그렇게 해서 어느 교수에서 어떤 과목을 진료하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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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완전 구체적이네요.
꿈을 이룬 사람들의 공통점이 구체성에 있었던 거예요.
음.
꿈에 대한 계획, 단계별로 진행될 수 있는 계획을 세웠다는 거죠.
아, 나도 구체적이었는데.
음. 아, 근데 왜 못했어?
갑자기 슬퍼지네.
저는 구-, 구체적이지 않았는데 꿈을
어.
구체적이었는데.
이뤘네요.
어.
네.
<laughs>
이 두 예외적인 사례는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럼?
어, 그런 뭐 그런 곁다리들은 빼고요.
어, 예.
어, 우린 곁다리니까
삭제!
삭제, 예.
삭제!
빼자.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 다이어트를 뭐 짧은 기간 다이어트를 하더라도 굉장히 구체적으로 해야 된다는 말씀이세요?
구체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뭐 일, 다음 한 주, 한 주 사이에 몇 킬로를 찌고 빼고.
아니, 한 주 사이에 내가 일 킬로그램를 빼기 위해서, 일 킬로그램를 빼기 위해서 나는 걷는 건 몇 킬로를 할 거며, 식단은 뭐로 할 거며, 내가 이걸 그렇게 해야 일 킬로그램를 빼는데 정확하게 빠진다는 거죠.
그렇죠. 제가 말한 게 딱 그거예요.
아, 그래요?
플래닝을 해줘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어.
근데 그렇게 되면 이게 너무 이루기 힘든 목표를 세우면 뭐 일부 그렇게 아까 말씀하신 그 자기 꿈을 이룬 대가가 되는 사람들도 있긴 한데 상당수 저 같은 범인들은, 범인들은 그거 하다가 좌절한단 말이에요.
음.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자존감 막 떨어지고.
예, 그래서 작, 정말 작심삼일 하다가 막 그마저도 다 막 포기하고 좌절하고.
<laughs> 음.
아니에요. 그거에 또 의미가 있어요. 실패는 항상 그 교훈이 있잖아요. 이게 구체적으로 플래닝을 하다 보면은 가다 보면 제대로 안 되죠. 그러면 내가 이게 플래닝한 거에서 뭐가 결격 사유가 있었고 잘 안 됐는지를 알게 되고 그걸 어떻게 보완할까에 대한 그 다른 플래닝을 하게 되고 그런 것들을 스스로 할 수 있는 사람들은 혼자도 잘 하겠죠.
보정하는 거죠. 예.
근데 그런 걸 잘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플래닝을 하고 그걸 구체화할 것인지에 대해서 전문가적인 조언이 필요하다는 거죠.
여기에서 이 사회학자들이 얘기하는 가장 큰 부분이 하나예요. 이런 꿈의 구체성을 가진 사람의 하나의 특징은 의지의 극대화래요.
꿈을 구체화 가진 사람들은 그 의지가 남들보다 강한 거고요. 그 의지가 강했기 때문에 꿈을 더 세분화하게 되고 그 근처로 가 있다는 거죠. 어. 그리고 거기에 중도 탈락한 사람들의 특징을 한번 따져보면 아마 그럴 수도 있어요. 거기서 내가 재미를 정말 못 느끼고 내 길이 아니라고 판단될 때가 있거든요. 그게 즐거워야 아마 그 길로 갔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꿈의 구체성을 갖고 의지를 갖되 다이어트를 했을 때 내가 오는 즐거움에 대해서 항상 같이 생각해줘야 돼요. 아, 이렇게 되는 순간 백마탄 완장이 나타날 거야. 이런 좋은 <laughs> 생각들이 겸비가 돼야 돼요. 음.
어, 그 백마탄 완자 말고도 하여튼 내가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뺄 때마다 그 날씬해지는 허리와 그 옷이 넉넉해지는 그 기쁨과 내가 점점 예뻐지는 거에 대한 좀 그런 즐거움?
많아요. 어. 음.
아, 제가 지금 이 여기까지 일, 듣고 난 다음에 떠오르는 게 있는데요.
이런 보상들.
혼자 다이어트 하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음. 요즘 보면 각 커뮤니티, 인터넷 커뮤니티에 보면 다이어트 게시판이라든지 다이어트 블로그가 있더라고요. 거기에 회원으로 가입을 해서 자기가 오늘 얼마를 먹었고 얼마를 뛰었고 그다음에 어느 옷을 입고 그다음에 자기 몸 사진을 이렇게 찍어서 올려요. 서로서로. 그러면 와, 정말 뭐 대단하시네요. 뭐 예전보다 확실히 몸매 라인이 산 것 같아요. 라면서 서로서로 피드백을 해주더라고요.
맞아. 그런 비만 메이트가 생기면은요, 훨씬 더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고, 그런 걸 더 잘 올리는 분들이 더 잘 빼고, 나 오늘 운동 얼마나 했다?
어. 음.
나 오늘 칼로리 얼마 나가는 그 저 칼로리 메뉴를 먹었다? 이런 것들을 계속 사진 찍어서 올리고 그러면서 공유를 하고, 예, 관심을 유도하고, 또 서로 칭찬해주고, 칭찬받으면 긍정의 힘도 생기고,
음. 제가 먹는 식단도 찍어서 이렇게 올리고, 어. 자기가 네. 체중계 위에서 체중계를 딱 찍어요. 뭐 몇 점 몇, 몇 킬로.
음,
오늘 어디 사실은 뭐 몇 킬로까지 빼기로 했는데 사실은 몇 킬로예요. 횡행행하고 우는 표시 되잖아요. 그럼 밑에 막 위로가 달리는 거예요. 내일은 더 열심히 하세요.
음.
부터 시작해서.
그래요.
그래서 같이 서로 북돋워가면서 체중 관리할 수 있도록. 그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본인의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자기 것을 오픈하면서 같이 격려하면서 하는 게 더 시너지를 내는 사람이 있고요. 딱 개인의 그런 라이프 스타일이기 때문에 혼자 그런 것들을 잘 측정하면서 스스로가 잘 하는 분들이 있고요. 그래서 자기 선호에 따라서 잘 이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네.